반갑다. 탑코리아다. 이번 주 주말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이유를 빠르게 설명해주겠다. 일단 다프이 사운드 작업에 돌입했다고 하였다. 사운드 작업에 돌입한 게 뭐? 어쩌라고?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사운드 작업은 보통 영상 작업이 끝난 이후에 한다. 영상과 사운드를 맞춰야 하기 때문에 영상 제작이 끝나기 전까진 사운드 작업을 할 수 없다. 즉 영상 제작은 아마 끝났을 것이다. 또한 사운드 작업은 별로 걸리지 않기 때문에 이번 주 주말에 올라올 확률이 높다. 아니 탑코님 다펑 매니저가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 일은 아니라며요. 한국 시간 기준으로 하면 이번 주엔 안 나온다는 건데 뭔 개소리예요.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일단 매니저가 아니라고 한 건 저 사진이 거짓이기 때문이다. 매니저도 자세한 업로드 날짜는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저 사진은 사실이 아니니 부정한 것이다. 또한 이십팔 일 전에 나온다고 한 거는 이십팔 일에 콜라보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십팔 일 전에 나온다고 한 것이지 이십팔 일 전까지 나오도록 노력한다는 것이 아니다. 즉 이십팔 일엔 이벤트가 있을 뿐이고 이십칠 일에 나온다는 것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다. 그니까 조금 더 빨리 나올 확률이 높다는 거다. 스테이크가 매니저에게 물어봤을 때 다프붐의 생일이나 주말에 올라올 확률이 높지 않냐고 물었더니 다프은 최근 주말에만 영상을 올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 주 주말 오 다음 주 주말이 확률이 높지 않을까 생각된다고 하였다.